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말띠 총운세 준비했습니다.
네, 네. 자, 음, 말띠 여러분들이 어, 이십이 년에 참 우여곡절이 많았을 거예요. 좋은 일도 많았다마는 호사다마라고 또 좋은 근데 안 좋은 일도 좀 있으셨을 것이고 우여곡절이 좀 많았던 한 해가 아니었었나 싶어요. 근데 이제 지금 이십삼 년 이제 계묘년이잖아요. 예, 계묘년, 계묘년이 이제 다가오는데, 어, 상반기, 그죠? 상반기 운세를 총운을 보자고 하면은, 그러니까 서른세 살, 이제 내년 되면은 서른네 살이 되나요? 네, 경오생 말띠예요. 경오생 말띠로 보면은, 아, 좋다 그래. 굉장히 바쁜 한 해가 되겠구나. 아, 앉은 자, 직장에서도 바쁘고 혹여라도 나만의 이제 그 이제 마인드를 갖고 내가 이제 어떤 투자를 했다거나 나의 이름을 걸고 이제 사업적인 부분에서 일을 하신다거나 아무튼 좌로 가도 우로 가도 바쁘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새로운, 음, 이렇게 시작이 이루어질 수 있는 운이다. 이십삼 년, 음, 겁나 바쁘네요. <laughs> 돈 좀 버시겠습니다.
음.
어, 돈 좀 버시겠고 또 인연 합의 들어와요. 인연 합의. 인연 합의라고 하면은 이렇게 직장에서나 예를 들어서 사업적인, 어, 우리, 에, 이제 이렇게 파트너라든가 또 나의 편, 평생의 부부의 인연이라든가 연애의 인연이라든가 궁합적으로, 예, 그런 부분에서도 행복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러나 요 투자로 본다고 하면은 너무 과한 투자는 안 하시는 게 좋겠다. 적당한 선에서 타협할 줄 아는, 어, 그런 이제 냉철함도 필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요, 보면은 이제 여자분들로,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 남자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어요. 여자분들로 본다고 하면은, 여자분 이제 말띠를 제가 말씀을, 성향을 말씀을 드리자 하면은, 어, 남자, 여자 굉장히 마음이 여리신 분들이 많으시다. 그래서 예, 상처를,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 자, 여자분들은 조금, 음, 이제 한 발 한 발 늦춰서 가시는 게 좋겠다. 그리고 어려운 일이나 힘든 일이 나한테 내가, 아, 감당하기 어렵다 하면은 꼭 귀인의 도움을 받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누가, 누구한테 이제 나한테 이제 멘토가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어, 그런 부분에서는 좀 이렇게, 어, 내가, 어, 그, 저, 그, 저 도움을 받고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자분들도 충분히 발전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겠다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어, 말띠분들이 문서 부동산 쪽으로 내년 이제 이십삼 년에 보면 부동산 쪽으로도 내가 이제 뭔가 이룰 수가 있는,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모르겠어요. 오늘 이제 구독자 여러분이 이, 구독을 하고 계신다고 하면은 큰 이제, 예, 작아도 한 오 층짜리 정도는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대운 아닙니까, 여러분? 예, 그래서 대운의 기운이 들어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마흔다섯 살 무오생. 무오생으로 이제 보면은 무오생 여러분들 대체적으로 내년은 가만 보니까 계묘년에 말띠분들이 좋은 운세로 상향이 된다라고 예, 말씀을 드릴 수가 있네요. 이분들도 역시 별다른 문제 없어요. 문제 없고, 예, 사람 인간사나 조심해라. 그리고 관재가 보인다. 예, 무오생이, 무오생이 관재가 보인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시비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싸움박질 하지 마세요. 그죠? 어, 소리 큰 데는 피해, 피해서 돌아가시라고, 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내년에 이게 수, 수라고 하면은 이제 우리가 수명장수를 얘기할 수가 있어요. 목숨적으로. 그러니까, 어, 크게 이제 아픔이나 내가 이제 어쩔 수 없는 내 몸에, 어, 아픔이 와서 병고가 닥쳐서 이렇다고 하면은 그건 어쩔 수가 없겠지만, 어, 어떤 사고에 의해서 내가 위태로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그쪽으로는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어요. 사고. 예, 사고는 좋겠습니다. 저기 뭐야, 어, 조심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제가 찝어드릴게요. 찝어드리고, 그리고 오십칠 세, 오십팔 세가 되겠죠. 자, 병오생분들이요. 내년에는 보니까, 아, 밥 분주하시겠어요. 어, 이걸 해볼까 저걸 해볼까 하는 생각도 많으시겠고, 예, 다 이렇게 보면은, 음, 인간사를 이 높은 자리에 있으면서 어떤 사람을 컨택을 해가지고 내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이 될 수 있을까라는 이렇게 귀로에 쓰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예, 그 선택하기 어렵다고 하시고 하시다고 보면은, 어, 상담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어, 전화 상담도 가능합니다. 요즘엔. 옛날에는 굳이 거기 찾아가서 상담을 하셨지만 이제는 전화 상담이 참 자유로울 수가 있어요. 네, 편안하게 앉은 자리에서 그때그때 필요한 대로, 예, 상담을 할 수, 하실 수가 있습니다. 흔히 말띠분들, 병오생들 올해 자 시월 이제 그 지금이 보면은, 어, 성주 대운이 들어오잖아요. 마지막 성주 대운이라고 합니다. 십 년, 이십 년, 어, 주기로 들어오는, 예, 성주 대운이에요. 병오생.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구월 이제 중반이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구월, 구월, 시월은 그냥 놓치시면 안 돼요. 어, 분명히 성주 대운은 받고 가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못 받는다고 하면은 단체도 괜찮습니다. 단체에서도 내가 강하게 절실하게 받으시면은, 예, 큰 대운을 받으실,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병오생 말띠분들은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요. 꼭 받고 가셔라 라고 제가 당부를 할게요.
그리고 예, 이제 칠십이 되시겠네요. 육십구 세 예, 갑오생분들. 갑오생분들이 굉장히 문서적으로 고통이 좀 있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가, 가정적으로도 가정의 평화가 좀 이제 안정되지를 못했었고, 예, 보장하지를 못했었고, 또 내가 이제 굉장히 불안과 좌절에 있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나 지금부터는 이제 운세가 바뀌어 들어와요. 운세가 바뀌어 들어오기 때문에 문서를 잡는 분은 굉장히 큰 문서를 잡았을 것이고 돈도 횡재할 수도 있었을 것이고, 어, 그러나 반면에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었던 분들은 이제는 다리에 좀 힘도 생겨서 자, 박차고 일어나서 내년 이제 계묘년에는 한번 내가 날고 뛰어보자 라고 다짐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니 자, 아홉 수 있잖아요. 아홉에서 이제 칠십으로 넘어가는 사이, 그 사이가 굉장히 어렵다고 봐요. 어, 그래서 올해 이제 동지달, 어, 예를 들어서 홍액맥이 있잖아요. 액맥이 이제 지금 처, 이렇게 그 줄, 절기가 돌아와요. 내가 운세가 바뀌어 들어오고 내년 운을 이제 땡겨서 내가 받아야 하는 그런 이제 운이 이제 기회, 지금 제 계절이 돌아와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 계묘년에 힘든 일들 올해 다 털고 넘어가시고, 자, 갑오생 여러분들, 자, 병고 액난에서 자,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제가 기원을 해드릴게요. 네, 힘든 일은 털어버리고, 예, 가볍게 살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자, 팔십일 세 임오생분들, 이분들은 굉장히 힘들었어요. 한 해가. 아, 한 해가 나도 몰랐던 내 몸에 자리 잡았던 이제 우리가 병액이라고 하잖아요. 병액. 그래서 병액 살풀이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게 이제 나를 딱 자리 잡고 있어서 한 해 동안, 음, 병액과 내가 싸우는 한 해가 아니었었나 싶기도 해요. 특히 여자분들. 특히 여자분들한테는 그랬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올해, 올해 이제 가면서 다 털, 털어버리고 이제 새로 새 기운이 돌아옵니다. 새 기운이 돌아오니까 새해가 밝아지면서 내 몸이 가벼워질 것이고 새살이 돋는 듯이 네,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실 거예요. 그러나 먼 여행 출타는 좀 조심하시는 게 좋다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자, 이 정도로 간단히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 일 대일로 상담을 하신다고 하면 구구절절이 속속들이 가정에서부터 일 년의 점사라든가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제는 이렇게 우리가 이제 유튜브 형상으로 방송으로 이제 드리는 부분이라서 어쩔 수 없이 이 정도로 아, 제가 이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